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랜저 에이치지 디젤 모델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도 어김없이 시세를 한번 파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면 가로 그릴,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전조등과 그리고 엘이디 우구안개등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면 유리도 굉장히 깔끔하고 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보시면 디엘알 주간주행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전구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휠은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십팔 인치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뒷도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하단 범퍼부터 보실게요. 이 머플러 팁 사이에 이게 이제 범퍼가 그 바디가 좀 변한 겁니다. 디젤 모델이 이제 에이치지 자체 그 페이스리프트 때부터 나왔다 보니까 네, 이런 식으로 좀 세련되게 나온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당연하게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트렁크 굉장히 넓죠. 그랜저 자체가 이 티지도 그렇고 에이치지도 굉장히 명차예요. 차 크기도 크기지만 뭐 실내 적재 공간도 너무 좋고 내구성도 너무 좋아서 많은 호평을 받았던 차량이죠. 자, 뒷좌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뒷도어, 조수석 뒷도어 굉장히 깔끔하죠. 너무 양호한 컨디션이고요. 그리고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내 가죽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있는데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조수석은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실내 가죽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센터 fascia도 네, 양호한 상태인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랜저 에이치지 디젤 차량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로 들어와 봤고 일단 핸들 가죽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위에는 가죽이 아니고 이 플라스틱으로 들어갑니다. 가죽은 네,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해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어서 너무나도 양호한 실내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단 운전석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윈도우 조작 버튼과 사이드 미러 조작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하고 메모리 시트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내 조명 조절하는 거 옆에 바로 드라이브 모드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동 핸들 들어가고요. 정상 작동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트립 조정, 핸, 핸즈프리, 그리고 핸들 리모컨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지금 정상적인 상태고, 이게 드라이브 모드마다 가운데 디지털이 바뀝니다. 네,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그리고 에코 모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옵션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다만 블랙박스가 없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와주는 차량입니다. 자, 십오 년식 그랜저 에이치지 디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칠백구십만 원이라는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은 편하게 카플레이스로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